걸려있는데. <laughs>
<laughs>
음, 간만에 가일링 도박이나 할까? 매수도 많은데.
바인드 갈게요.
네.
네.
아니, 구백 톤이 없다.
끝났고.
어어. 오케이.
어, 이게 왜?
Oh my god.
어, 주, 주면님 죽었으니까 풀님 따라가야 차례인데. <laughs>
전 안 가지고,
아, 어, 오래, 야, 오래 못 기다린다. 빨리 와라.
항상 그 두 분 먼저 가면 따라가던데 항상.
난 아니야.
야, 오래, 야, 오래 못 기다린다고 빨리 오라고.
슬라임한테 죽진 못, 못하지.
음, 음, 음.
한 개 남았어요, 오른쪽 밑에.
오케이.
끝.
어.
<clears throat> 갈 뻔했다.
예.
반?
응?
반?
똑같아?
아, 나 이거 검은 걸 좋아해. 딴 거 말고.
어, 그거 같아.
아이고.
어.
네.
근데 그거 택해야 돼.
아우, 위로 갔냐.
안 돼, 안 돼, 안 돼. 오. <clears throat>
아.
김매님 청소하시나?
네.
<laughs>
아, 그, 저, 저, 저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네.
어, 예.
네.
어, 마이크 좋네.
<laughs>
심지어 되게 잘 들리는데?
<laughs> 마이크 좋구만, 이거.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헤헤.
누가 봐도 청소하는 소리. <laughs>
해도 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좀 빨리 좀 주세요, 제발.
어, 그렇습니다.
해도를 아직도 안 줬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한테 또 있잖아. 나 안 보고 줄 순 없지.
좋아요, 좋아요.
다 막았나? 다 막았네?
오케이.
어, 우리 저번 주에 황금 슬라임 봤는데. 처음 봤어, 황금 슬라임.
황금 슬라임 때문에 다 안 막히더라, 다.
응. 아, 그리고 두 개밖에 못 맞고.
네, 두 개밖에 못 막아줘요.
어.
근데 자, 이미 우리는 넣어놨어가지고 이게 막아놔서 그래서 그러기 못했어. 그때.
아,
김진이 이미 맞고 올라온 다음에 가만히 보니까 황금이더라고.
<laughs>
황금 뜨잖아, 그 코멘트. 아, 나오기 전에 막으니까?
어, 이미 우리는 그런 걸 보기 전에 이미 나는 그 못가게 막고 있고 김진은 자연스럽게 막고 있거든, 김진도.
이미 다 해놔서.
응. 뭐 건들 수도 없었어.
갱님이 잘못하셨네.
아,
<laughs> 그렇게 되는 건가?
어휴.
뭐, 그게 대충 그냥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네, 그런 걸로. 아, 여기는 그냥 바로 가면 되는구나.
네.
뭐가?
어,
여기 이분극 대리라서.
길 막아놔.
그지? 아, 여긴 안 하지. 길막 아예 할 필요가 없지.
프레이까지 시간 딱딱 맞아가지고 우리같이 이상한 애들이나 길막하는 게. 야, 우리도 다음 주에는 이거 끝나고 할까? 진이랑 끝나고? 또 오반가?
노- 노블 없이 어, 노블 없이 갈 거면은 끝나.
노블도 없고 마약도 빠지는데 좀 오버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제 차이 없음. 마약 없어서.
아, 너, 너 마약 없구나.
음,
아, 너 이번에 헬스 안 빠졌구나.
어, 나 전혀 타격 타격 없음.
큰 그림이었네.
그게
노블 없이 두 번에 반피면 괜찮은데요?
그러게요. 이거 저- 저번보다 잘 까는 것 같기도 하고.
노블 없어가지고 다들 열심히 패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럴 수도.
음.
뭔가 몰래 스펙업을
그래.
어. 네.
이제 우리도 다음 주에는 그냥 끝나고 가자. 깨겠지 뭐.
연아.
깨지, 깨지 않을까? 뭐 좀 더 패면 되잖아.
아,
아, 아닌가? 위험하게 그러지 말까? 우리 두 명이라 좀.
너네 둘은 아예 못 맞추 시간 못 맞추는 것도 아니고.
try 해보지 뭐.
어.
아, 해서 편하면은 그게 더 편할 거야. 쟤 요즘에 바빠서 김진우.
아, 맞다. 시간 제가 시간이 애매하구나.
쟤랑 맞추기 생각보다 어려워 요즘에는.
어, 그러네. 너네 둘 다 변형 근무라서 약간 변형 근무라서.
음. 이 두 놈이 같이 맞춰야 돼가지고. 둘이 말하다가 시간 되면 그냥 그때 무조건 가잖아. 스데루비를 혼자 가는 이유도 솔직히 시간 맞추기 어려서인데.
힘 많아지네.
음, 풀네임.
네.
해방하시면은 해방 무기 바로 강화하실 거예요? 큐브랑.
잠시만요.
누가 그거 대답할 시간 없어 지금. 집중하고 있다고.
왜,
아니, 음, 데, 데카 낭낭한데?
무기요?
예.
무기 바로 할 것 같아요.
얼마 정도 예상하시는 거예요?
얼마, 얼마를 해야 되나? 한, 뭐,
이백 장?
어?
뭐 이백 장?
이, 이백 장?
진짜 그렇게 많이?
뜰, 뜰 때까지.
한, 뭐, 백, 백만 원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
나도 맥시멈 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
그냥 난 이백 장 생각하고 지금. <laughs>
나도 이, 나도 이백 장 생각했는데.
오 마이 갓.
와 진짜?
근데 보통 한 백사십, 오십?
아니, 아니, 내, 내 큐브 운으로는,
<laughs> 저도.
어, 내 큐브 운으로는 이백 장 정도 나야 될 것 같아.
와, 나는 백만 원어치 그냥 큐브 사놓고 그 할날 때
어, 맞아. 설날 때 미리 사놓더라고요.
아, 이거 조금 뿌리는 위치가 그렇네.
그리고 그냥 한 이삼십만 원만 추가 더 하- 안 뜨면은 그때 추가할까 하는 나는 그냥 대부분 에디큐브 사고.
너도 봐서 알겠지만, 난 내, 난 정업도 못 보는 사람이라서. <laughs>
아예 또 이제는 더 쉬워졌으니까. 그리고
어, 나 무기 요 근래 좀 썼는데 안 뜨더라.
넌 왜 썼냐 또. <laughs>
이게 우리도 모르게 하나씩 다 하고 있었네.
난 이게 제일 무기인데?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넌 하이큐구나. 렉큐판 이백 개만 사놓고 불큐판 이백 개? 백팔십 개 이렇게 사놓을까 하는데 나머지 에디큐브. 내가 눈이 더럽게 없는 거 아닌 이상 백팔십 개면 레전 가지 않을까?
나도 위에보다는 아래가 문제라고 생각해서.
뭐야?
그러니까 그 정도만 사고 나머지 다 에디큐브. 에디큐브 한 삼백 개?
내년에
다 한두 달 차이 나는 건가?
질맨이는 많이 빠르고 나 흰돌 윤풀님.
나랑 요, 어, 셋이 같이 하고.
응. 아니 아니야, 태선이도 우리랑 같을걸?
아, 그래?
맞아요. 같이, 같이, 태선이도 같이.
아, 그러면은 내년, 우리 삼월이던가?
어, 우리 삼월에 해봐야 돼.
맞아요. 짝, 짝꿍만
그래서 한번 저도.
그럼, 그럼 삼월, 삼월 되면은 파티 쪼여 되겠다.
일월이고, 일단.
<laughs> 해방이 몇 명 나오는 거야? 어이씨.
삼월에 다 해방이야 다. 그 호구 하나 빼고 이상한 애 하나 빼고.
지금 누군 스펙 다운 되겠지?
이제 스펙 다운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 뭐 하고 안 되면은 그냥 뭐.
아이고. 아, 실수로 극대 지금 눌러버렸다. 씨.
좋습니다.
아, 망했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누르고 싶었, 싶었겠죠.
삼십 초, 삼십 초만 버티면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laughs> 네.
이 중에서 누군가가 에디에서 마마마마 뜨거나 공공공 뜨면 배 아플 것 같아.
헉.
공공공.
축하해주는 거 말고 배 아플 것 같아.
왜 내가 마마마 떠도 배 아플
너는 마마마 뜨면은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좀 행복할 것 같아 되게. 기분 좋게 웃을 수 있어 그러면. 어, 다들 그로기 타임이라고 빡집중하네.
어, 좀 있으면 극딜 돈다.
네?
응?
좀 있으면 십 초, 십, 십 초 뒤에 극딜.
끝났는데요? 끝났는데요? <laughs>
어, 근데!
<laughs> 어?
에이그, 이 자식아.
레이저로 찍어버리는데?
어, 뭐야, 왜 늘게 하나도 없냐?
우선 저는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내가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어요.
누가 내가 친 거 반대로 또 쳤는데.
<laughs>
<laughs>
같은 거 치고 있네 계속.
헉.
어, 이 풀림은 하늘로 <laughs> 홈런.
야, 인풀.
어,
아, 집중 안 할 거야, 이거.
짜지. 빨리 끝내려고.
빨리 끝내려고 공을 딴 데로 버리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다시 가져올게. 아까 잠시 오셨던 분 귀여우시던데.
야, 인풀 집중 안 해?
아니, 아니.
<laughs>
음 그게 문제야?
알았어, 알았어. 집중해볼게.
밑에 잡몹 쌓여있는 거 봐.
오케이.
쌓여버려.
다 보러 오셨는데 주최 때 오시는 거 오셨던가?
<laughs> 맞아요.
네.
엄청 막, 아, 보고 싶어가지고요 했는데. 끝났는데.
아, 계속 부끄럽다고, 부끄럽다고 못 들어올 것 같다고.
<laughs> 귀여워.
저 길드분이에요?
네.
누구시지?
슬러시.
슬러시.
아.
나가보겠습니다.
네.
네네,
들어가세요.
어.
수고하셨어요.
신기하다, 신기하다. 우리 파티도 보러 오는 사람이 생기고 이제.
<laughs>
<laughs>
어?
근데 저희 한 세 달, 네 달 잡지 않았어요?
뭐야?
우리 진일라 오월 달부터 잡, 잡았지 않나요? 트라이부터 시작해서.
어, 좀 약하더라. 템 두 개가 빠져 있었네.
아헤이.
에헤이.
어허. 네, 이제, 이제 제대로 갑니다.
아, 그런 실수 원래 나만 하는 건데 다들 하는구나.
아까 듀 켤 때 마지막에 드랍 바꾼다고 그거 바꿔놓은 거 그대로 왔어요.
응.
오케이, 오케이.
마음이 급했구만.
아, 이게 너무 챙길 게 많아요. 한번 바꾸면은.
맞아.
어, 끝나겠는데, 이번에.
오케이.
에이, 보내버려.
집에 보내.
어, 소환수, 소환수 꺼야 돼요.
네.
예, 보내버려.
집에 가.
어?
죽여버려.
생각보다 낭낭하게 깼네. 좀 스펙업, 스펙업 하셨나?
네.
동생 좀 한 거 같은데?
아, 나는 안 했어, 나 안 했어.
근데,
<laughs> 나도 일도 안 했는데? 나 오늘 좀
근데 왜 저, 노, 노블 있을 때보다 왜 낭낭하게 깬 것 같지?
아, 그, 융풀이 한 걸로 하죠, 그냥.
좀플레 했죠?
아, 내가 벤전스를 키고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그런 게 아닌가.
음, 잠깐만요. 드랍 낄게요.
에.
네. 심쓰고
오,
반지라도 먹어보자. 이번 주는.
반지 먹어야지.
뜨겠지? 구석에 가서 힘쓰고 있어야겠다. 안개 밑에서.
야, 쓰르심 안 갖고 왔어. 한 번 왔어, 임마.
가자, 가자. 간다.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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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안 떴네?
와, 영화,
아, 왜 안 뜨지?
안 떴네.
영화불 떴다, 영화불.
나 한번 떴다.
<laughs> 영화 떴다.
<laughs>
음, 낭낭하게 안 떴네.
놀금도 떴네.
놀금 떴다.